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월드에서 이서방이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된 얘기를 좀 드릴까 하는데, 참 이런 종목을 보다 보면은 참 한숨이 나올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기업의 어떤 구조 변경이라는 게 어떤 해당 그룹한테는 굉장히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일각의 그룹한테는 굉장히 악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제가 볼 때 오늘 기준으로 두산 로보틱스는 지금 뭐 상한가에 근접한 상승세를 그렸었고, 두산 에너빌리티와 그다음에 두산 밥캣 같은 경우는 조금 향후에 좀 안 좋은 흐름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왜 그러냐, 두산 밥캣이라는 알짜배기 자회사가 두산 로보틱스 쪽으로 이제 이전을 합니다. 상장 폐지 이후에 이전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연결회계상에 굉장히 큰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정말로 이 효자 노릇을 하던 기업 하나가 자회사에서 이탈을 해버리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기업 가치가 어떻게 됩니까? 이 주가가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 캔들 그리면서 어쨌든 오늘 하루 주가는 그나마 나름대로 방어하면서 선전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선전 이후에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 부분에 대한 이슈거리를 좀 나중에 다뤄볼 거고, 현재 벌어지고 있는 두산그룹의 사업 재편 현황도 한꺼번에 좀 알아보면서 우리가 이 주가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한번 방법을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두산그룹이라고 네이버에 쳐보시면은 굉장히 뭐 긍정적인 <laughs> 내용을 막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신사업 위주의 재편이 이루어질 거고, 두산 로보틱스와 두산 밥캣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미래 먹거리에 관련된 또 하나의 어떤 사업구조 재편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두산 그룹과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는 지금 뭐 고공행진을 그릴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그냥 이서방이 개인적으로 그냥 말씀을 드려보자면 두산그룹은 진짜 가감 없이 말씀드립니다. 양아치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정말로 제가 볼 때는 어이가 없는 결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두산 밥캣이라는 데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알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두산 밥캣은 이제 상장사고 여기에 이제 주주분들이 계실 텐데, 이 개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하늘이 무너지고 진짜 눈이 뒤집힐 만한 사건이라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두산 밥캣이라고 하면은 그냥 명확하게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두산그룹의 전체 매출의 90% 이상을 담당하고 있는 회사고요.
업력이 80년이 다 돼갑니다. 78년 된 회사고요. 실질적으로 두산그룹을 혼자서 먹여 살리고 있는 소년 가장 같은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산 밥캣의 이제 모 회사가 이 명목상으로 모 회사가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 이제 두산 밥캣이라는 회사가 있고, 밥캣과 함께 퓨얼셀이라는 이제 친환경 회사가 있는데, 이 두산 퓨얼셀도 그렇게 썩 좋은 회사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내부 거래를 통해서 미국에 있는 자회사 또 재고를 떠안았다 이런 흉측한 소문에 많이 휘둘리기도 했었고, 하여간에 두산그룹에서 그나마 제대로 일 처리를 하고 있고 그나마 좀 멀쩡하게 이 실적 대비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하던 회사가 두산 밥캣이었는데, 이 회사를 얼마 전 상장한 두산 로보틱스라는 신생회사 밑으로 합병을 시켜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산 밥캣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뒤통수를 세게 맞으신 건데, 왜 그러냐? 이 정부에서 저 PBR 이 종목을 갖다가 주주가치 제고를 시켜라. 그래서 value up 지금 프로그램을 제시를 했잖아요. 지금 두산 밥캣 같은 경우 PBR이 0.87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1이 안 됩니다. PBR이 1이 안 되는 상황이라 이 value up 프로그램의 직접 대상자가 될 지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었고, 이 PBR이 제대로 평가를 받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배당금이 올라가면서 주주가치가 상당히 올라가는 그런 기대감에 이제 부풀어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 78년 업력에 매출 조 단위에 영업이익이 수천억에 달하는 이 두산 밥캣을 신생업체고 영업이익 적자 상태인 두산 로보틱스 밑으로 합병을 시키면서 이제 이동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폐가 당하는 순간 이 두산 밥캣 주주분들은 진짜로 배신감에 치를 떠셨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분들도 연결회계잖아요. 이게 연결회계돼 있는 최고의 자회사를 그냥 한순간에 로보틱스 쪽에 뺏겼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게 좀 논란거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두산그룹 입장에서 미래 먹거리 발굴을 위한, 그러니까 지금 밥캣 같은 경우가 어떤 중장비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업체거든요. 굉장히 뭐 세계에서 알아주는 그런 좀 기술력이 있는 업체고 인지도가 있는 업체인데, 그 기술력에다가 이제 로보틱스의 어떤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을 하겠다.
더욱더 진일보한 중장비 업계로서의 어떤 모습으로 환골탈태를 꿈꾸겠다라고 하는 명분은 좋은데, 이 두산 밥캣 한순간에 상폐되면서 로보틱스 주식으로 변환시켜가지고 받으셔야 되고요. 기존 주주분들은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분들도 두산 밥캣이 이제 사라지는 거잖아요. 로보틱스 밑으로 옮기면서. 자, 그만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던 기업이 자회사에서 이탈하면서 생기는 공백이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고요. 이로 인한 연결회계 손실분을 갖다가 어디서 감당해야 될지 지금 굉장히 막막한 상황 쪽으로 아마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또 이거 로보틱스 지분으로 이제 기존 에너빌리티 주주분들한테 100주 가지고 계시는 분들 기준으로 3주를 갖다가 이제 <laughs> 보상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인 이제 뭐 감자라든가 합병 관련된 얘기는 11월 달에 구체적인 사안이 결정되면은 이행이 될 것 같고요. 그 이전에 주주총회가 한번 벌어질 텐데 굉장히 큰 내홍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주주분들 입장에서 두산 밥캣이라는 업체가 우선은 에너빌리티의 어떤 사업 구조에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 모자란 이때까지 연결회계에 종속돼 있었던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 분에서 굉장히 큰 출혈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전체적인 기업 가치, 주주 가치라는 게 어디서 나옵니까? 결국에는 이제 시총을 결정하는 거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큰 지분을 차지한다라고 봤을 때 이 연결 종속 회계에서 빠져버리는 두산 밥캣의 빈자리만큼 큰 공백이 생길지 않을까 이제 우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고요. 그 부분을 대비해서 두산 로보틱스의 지분을 이제 보상을 한다고는 하지만 밥캣의 튼튼함과 이제 성장 가능성을 바라보고 투자할 만한 두산 로보틱스의 상징성 차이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미지의 어떤 훼손이라든가 주주로서의 그러니까 주가 방어의 어떤 여력 자체가 굉장히 좀 손해를 보지 않을까라는 거는 명확합니다. 하지만 두산 에너빌리티 자체도 굉장히 많은 호재거리를 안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어떤 인수합병 결정이라든가 이 상폐 결정, 감자 결정이 결과적으로 아직까지 확정된 사안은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이제 앞으로 남아있을 변수에 좀 대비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 두산그룹이 앞서서 좀 흉한 얘기했잖아요. 양아치라고 얘기한 부분이 이 이제 지배구조를 보시면 딱 나옵니다. 두산그룹이 맨 상위에 지주사로 군림을 하고 있고 그 밑에 자회사 세 군데가 있죠. 에너빌리티, 그다음에 로보틱스, 두산 테스나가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 두산 밥캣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로서 자리를 하고 있었고, 두산 퓨얼셀은 제가 논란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중에 두산 밥캣이 에너빌리티 지분 두산 직접 보유가 30%, 에너빌리티 밑에 두산 밥캣 지분이 46%입니다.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지분 30에 46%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얘기는 총 계산했을 때 두산그룹이 두산 밥캣 직접 보유할 수 있는 지분이 13.8%에 불과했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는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지배구조 재편을 한다? 저는 이거는 좀 동의하기가 힘든 사항인 것 같고요. 자, 이 두산 밥캣을 갖다가 두산 로보틱스 자회사로 옮긴다고 했을 때 지배구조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두산 로보틱스 지분 42%를 두산그룹이 보유하게 되잖아요. 자, 두산 밥캣의 지분 100%는 두산 로보틱스의 지분입니다. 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다이렉트 지분 구조가 완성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 있을 때는 13.8%밖에 두산 밥캣의 지배력이 없었던 두산그룹이 두산 밥캣이 로보틱스 밑으로 들어간 순간 어떻게 됩니까? 지배력을 42%까지 늘릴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두산 밥캣이라는 굉장히 효자 노릇을 하던 먹거리를 창출해내고 있던 소년 가장을 갖다가 두산 지주사 오너 일가들이 지배력을 높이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번 합병이라든가 상폐를 결정한 거는 뭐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상황이고, 이거를 뭐 이 지금 <laughs> 제가 박정원 회장이 뭐 본인의 욕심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애둘러서 향후 두산 로보틱스가 뭐 우리 그룹의 중심이기 때문에 뭐 이거 연계점을 찾아가지고 지배 구조를 재편을 했다 이렇게 핑계를 대는 것 같은데, 이럴 경우 두산 밥캣 주주분들하고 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의 원성이라든가 이 두산 그룹을 바라보는 이미지에 완전 그냥 날개 없는 추락 같은 거는 감당을 안 한, 이제 뭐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인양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번 결정은 뭐 그룹을 길게 봤을 때 두산 지주사 입장이라던가 로보틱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지만, 대외적으로 객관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완전 진짜로 쓰레기 같은 결정을 한 <laughs> 정말 최악의 한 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밥캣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상장 폐지 결정으로 로보틱스 주식과 교환이 이제 결정이 된 거잖아요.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라도 올랐을 때 상장 폐지 이전에 이제 주식을 바꾸고 싶지 않다라고 결정이 되시면 매도를 하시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보이는데, 이제 남아있는 주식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은 이와 별개로 이제 결정이 난 이후에도 어떤 이슈거리에 우리가 반응을 해서 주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을지 철저한 공부와 계산이 필요하신 그런 시기가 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련의 과정으로 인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두산 밥캣에 오늘 상당히 큰 변화가 감지가 됐습니다. 우선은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가 타격이 좀 있어요. 타격이 있는 게 어디서 드러나느냐? 연기금의 이탈입니다. 오늘 하루만 144만 주에 가까운 매도 물량이 연기금, 국민연금 한 기관에서 쏟아져 나왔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에너빌리티의 성장 가능성과 무관하게 두산 밥캣 지분만큼의 이탈을 연기금이 미리 손 써서 지금 이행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연기금이 우선 손 털고 이탈을 하다 보니까 기타 기관들도 우선은 궤를 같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선은 제일 큰 손이 에너빌리티에서 밥캣이 떨어져 나가는 지분만큼을 손절을 치고 이제는 포트폴리오상에 이만큼의 지분을 우리가 줄여 나가겠다라고 행동을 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나머지 금융투자라든가 보험투신, 뭐 사모펀드만 조금 다른 행보를 벌이긴 했지만 나머지 기관들도 거의 대동소이한 지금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주가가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을 만한 어떤 큰 사건이 터졌지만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이벤트가 더 크다. 그러니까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이벤트가 훨씬 더 큰 게 지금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언제죠? 7월 17일인가요? 그때 체코 원전에 관련된 결과값을 조금 지켜본 다음에 그때 가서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다뤄야 할지 결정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라는 움직임이 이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연기금이 대량 매도를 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기관들이 합세해서 뭐 손절이라고 보기도 뭐하죠. 지금은 어느 정도 선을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매도 라인을 잡은 건데, 이렇게 일괄적으로 움직이는 와중에 그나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지금 닷새 동안 수급이 엄청나게 쏠려 들어온 외국인의 어떤 이제 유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에 발맞춰서 개인 투자자분들도 이런 단기적인 이벤트 악재는 분명히 맞습니다만 두산 에너빌리티의 그냥 본질적인 어떤 상승 모멘텀만 조금 기다리실 수 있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유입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충분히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예의주시하시면서 지켜볼 만한 그런 종목이 두산 에너빌리티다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은 뭐 이렇게 성토하는 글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저 PBR 밥캣, 그 다음에 고 PBR 로보틱스로 바꿔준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거는 제가 볼 때도 좀 어이없는 결정인 거는 분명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정부에서 하다못해 이 저 PBR 종목 위주의 value 프로그램을 각 그룹 차원에서 이 방법을 찾아가지고 우리한테 보고를 해라, 이런 지시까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두산그룹이 이렇게 완전히 그냥 정신 나간 짓거리를 하는 것처럼 한 행보에는 지탄받아 당연하다. 이건 저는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자체 종목으로 봤을 때는 자회사 밥캣이 떨어져 나간 거는 물론 아쉬운 결정이고, 밥캣이 떨어져 나가는 만큼의 지분을 로보틱스의 지분으로 받아온다. 뭐 당분간 상승폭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또 어떤 대응이라고 보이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자체적으로 있는 호재거리만 가지고도 이런 단기적인 악재를 극복할 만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 종목을 조금 진중하게 느긋하게 좀 지켜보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좀 강조해서 드려보겠습니다. 제일 큰 이벤트라고 볼 수 있고요. 우선 첫 번째입니다, 이게. 그리고 체코 원전 수주가 만약에 우리나라 쪽에 이제 파트너 선정 발표가 뜨고 나서는 이게 굉장히 큰 이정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첫 번째 체코 원전 수주가 엄청나게 큰 사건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체코 원전 4기를 짓습니다. 한 대가 아니고 원전 4대를 짓는 거고요. 이게 이제 수주가 만약에 된다라고 봤을 때는 이 원전이라는 거는 뭐 함부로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국가 100년 대계, 그러니까 에너지 정책의 어떤 첫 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꾸준한 친환경 에너지 물론 중요하지만 지속 생산 가능한 에너지원의 어떤 국가 차원에서의 정책이 들어가 있는 이 사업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 사업이라는 거는 검토에 검토에 검토를 막 10,000번 이상을 해도 모자람이 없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체코 원전 4기에 대한 수주 경쟁이 이뤄지고 있는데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프랑스가 꼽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프랑스 같은 경우 체코랑 같은 대륙에 있다라는 이점이 있죠. 그리고 같은 대륙, 특히나 EU라는 운명 공동체의 뒷배가 또 있습니다. 뒷배가 또 있기 때문에 EU 차원에서의 금융 혜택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지리적인 이점이라든가 뭐 우리가 남이가라고 하는 이 지정학적 어떤 이점도 있을 거예요. 자, 체코에서는 어쨌든 간에 우리는 원전 4기를 지어야 된다라고 지금 확정 지어놓은 상황이고, 기존의 파트너였던 한국이 있었습니다. 한국이 기존의 파트너사로 이제 지정이 돼 있었던 상황에서 새로운 경쟁자 프랑스랑 지금 완전히 불꽃 튀기는 지금 기싸움을 벌이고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결과가 이제 17일 날 발표가 나온다고 하는데 긍정도 부정도 할 수 없는 굉장히 중립적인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7일 날까지 온갖 얘기들, 설왕설래들이 많이 나올 거고 이 찌라시도 굉장히 많이 퍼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볼 때 원전 기술, 우리나라가 지난 정부 때 한 5년 동안 유출도 많았고 원전 어떤 사업의 중단을 겪는 내홍도 있었고, 자, 그렇지만 뭐가 중요합니까? 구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이제 60년대부터 원전 사업 뭐 손을 댔고 이제 기술 이전을 받았고 미국 사업을 이제 수주를 받고 하면서 굉장히 오랜 업력과 이제 구력을 보유하고 있는 걸로 유명한 나라고요. 이로 인해서 전 세계 특히나 동유럽 위시로 한 어떤 약간 이제 개발도상국 위주의 원전 사업을 굉장히 많이 수주를 받았고, 그로 인해서 또 이제 국가 차원의 많은 수입을 올렸던 대표적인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번에도 한수원 비롯해서 한전, KPI 등등 뭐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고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다음에 대우건설 등등 해서 컨소시엄으로 이제 체코 원전 수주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야 뭐 기술력으로는 사실은 깔 게 없잖아요. 이제는 화력, 뭐 수력 발전보다는 이제 해수 담수화 기술, 그다음에 원자력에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원전 같은 경우는 소형 모듈 원전, 요새 SMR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공장에서 찍어내 가지고 조립해서 납품하는 원전 기술로 이제는 원전의 어떤 수주 방식을 바꿔가는 그런 과도기에 있는 또 사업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력이라든가 어떤 원전 생태계에 좀 신기술을 도입하는 데는 거의 선두급 업체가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와 한전이 이제 공동으로 컨소시엄을 지금 하고 있는 이 우리나라도 체코 원전 수주 프랑스에 절대 뒤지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또 정부 차원으로 이번에 또 이제 대통령까지 가가지고 만났다고 하잖아요. 그쪽 산업부 장관인가 뭐 대통령이랑 같이 만나가지고 이런 원전 사업 관련한 굉장히 긍정적인 논의를 하고 왔다고 했는데, 정부 차원의 어떤 추가적인 지원이 동반이 된다라고 하면 17일 날 있을 원전 사업 이 수주 이제 따내는 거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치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 원전 4기를 짓는데 이 총 수주 금액이 얼마냐? 30조 원입니다. <laughs> 30조 원. 컨소시엄 자체에 이제 떨어지는 금액이 30조 원짜리 대공사라고 볼 수가 있고, 거의 뭐 10년 동안 공사를 하겠지만, 그죠? 이제 착공 이제 준공 시기가 2030년 중반으로 알고 있는데, 이 10년 동안 뭐 3조 원씩 뭐 10으로 나눠가지고 매출해서 컨소시엄에서 나눠서 이런 거는 우선 뒷얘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체코 원전이 중요하냐? 향후에 동유럽뿐만 아니라 지금 저기 어디죠? 저기 어디라고 하면 중동 쪽도 원전을 굉장히 많이 지금 발주를 하겠다 이런 얘기 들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유럽 내에서 발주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원전만 한 20기 정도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체코 원전 어떤 프로젝트의 수주가 이 20기 추가 수주 지금 발주 대기 중에 있는 사업군에 굉장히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카드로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봤을 때 이제 나와 있잖아요. 2030년까지 원전 10기 수출을 달성할 만한 굉장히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됐을 때 컨소시엄으로 여기저기 우리가 이제 이름을 떨치면서 원전 수주를 계속 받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10기 수주 받으면은 얼마 정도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4기가 30조니까 10기면은 한 80조 원? 70조, 80조? 막 이 정도 금액이 지금 눈앞에 펼쳐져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한테도 굉장히 지금 굉장히 좀 이렇게 힘든 시기긴 하지만 다시 한번 원전 수주로 인해서 상승 모멘텀을 크게 탈 수 있는 빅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이제 현지 시각으로 17일일 것 같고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7월 17일 새벽에서 18일 정도에 나올 것 같은데, 이 체코 원전의 최종 승자 어디가 될지에 대한 이벤트, 이건 이제 주가 흐름의 큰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와중에 이런 이벤트를 틈타서 외국인이 자꾸 투자자가 유입이 되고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 사태에 대해서 우선 단기적인 악재를 신경 쓰기보다는 원전 수주라는 큰 재료에 더욱더 상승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두산 밥캣의 이탈, 그리고 이제 두산 로보틱스와의 합병, 자회사로 편입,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두산그룹 전체에 미치는 영향, 뭐 연기금의 이탈 분명히 말씀드렸죠. 연기금 이탈하면서 이제 기관들이 따라 이탈하기 시작했고, 이런 부분들이 악재로 작용을 하면서 주가 하락을 지금 이끄는 상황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자체적인 원전이라는 재료의 어떤 모멘텀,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살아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외국인과 개인 투자자들 이렇게 일시적인 조정이 들어왔을 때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 폭락을 뭐 좌시하지 않고 그래도 버티기에 들어가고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큰 이벤트 17일 날 남아있다라고 봤을 때 그 시점 이전까지는 우리가 얼마만큼의 상승을 노릴 수 있을지, 그리고 지금 매수를 들어오는 외국인들 적정 익절 라인이 어느 정도까지 형성이 돼 있는지 그런 자료들 꼼꼼하게 파악하셔서 편승할 수 있는, 그러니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에서 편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잡아가시길 바라고요. 지금 당장은 뭐 뉴스 보면서 저도 깝깝했지만 어쨌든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좋은 일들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고, 네, 지금도 뉴스 보시면은 원전 얘기만 있는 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라든가 여러 가지 뭐 에너지 관련된 다양한 지금 수주건들이 논의가 되고 있으니까 그런 소소한 재료들에서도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재료들 잘 파악하시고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좋은 기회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답답합니다. 답답하고 진짜 저 박정원 회장의 얼굴을 기사에서 딱 보는 순간에 정말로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아유 진짜. <laughs> 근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룹 차원에서의 움직임은 뭐 개인의 어떤 이득을 보기 위함도 분명히 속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어쨌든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 지배구조 재편에 따라서 굉장히 어수선하고 원성과 원망과 막 욕설이 난무할 수도 있지만 두산그룹의 중장기적인 발전, 지금 뭐 장밋빛 미래를 그린 거라고 했잖아요. 두산 로보틱스와 밥캣의 결합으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두산그룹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긍정적일 수도 있다. 이렇게 그냥 좋게 생각을 하시고 지금은 냉정하게 에너빌리티 보유하신 주주분들 혹은 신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냉정한 대응 전략을 좀 만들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런 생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언제쯤 사야 되고 언제쯤 팔아야 수익 극대화를 실현할 수 있는지 대응 전략을 마련을 해놨습니다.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시면 되는데 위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6805-3196번으로 문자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PDF 파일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 지금 연기금도 그렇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또 혹은 이 사모펀드라든가 금투 같은 이 주식쟁이들 관련해서도 큰 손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이 친구들은 당연히 자금력이 풍부한 만큼 정보 수집도 굉장히 빠를 거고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제 시간 외의 어떤 사태라든가 찌라시도 진짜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그런 정보력도 상당히 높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 그런 사람들, 그런 기관들이 생각하고 있는 모든 정보들 아는 만큼 짜집기 해서 고점이 어디고 저점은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그 다음에 적정 평단가가 얼마고 언제쯤 매도 매수하는 게 좋을지 대응 전략 안에 제가 잘 정리해서 마련을 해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대응 전략대로 움직이셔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서방은 이제 이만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의도 주식 월드에서 유망한 종목 또 그리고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종목들 꼼꼼한 분석을 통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